찬바람이 불어오네요. 그대 날 떠나가던 그 밤처럼 밤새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왜 나를 떠나갔나요? 오, 나 그댈 많이 좋아했어요. 좋아한 만큼 너무나 아프네요. 우리 이 밤이 지나면 다시 못 볼 텐데 그댄 그럴 자신이 있나요? 하루도 못 보면 죽을 것만 같던 우린데 추억이 돼버릴 그대와 나. 이토록 사랑해 본 적 없었어. 모든 게 처음이었죠. 오, 나 그댈 잊을 자신 없어요. 이대로 그댈 떠나보낼 수 없죠. 우리 이 밤이 지나면 다시 못 볼 텐데 그댄 그럴 자신이 있나요? 하루도 못 보면 죽을 것만 같던 우린데 이제 어떻게 살아. 그댈 만나서 행복했어요. 부디 조심히 떠나가세요. 나는 차마 발걸음이 떨어지지가 않아. 조금만 더 머물다 갈게요.
얼마나 더 울어야 그댈 다 잊을까요?
이 긴 밤이 너무 어두워서 혼자라 느낄 때, 주저앉고 싶을 때, 그럴 때 이 세상 모두가 날 등지고 버려둔 시간 속에도 늘 똑같은 손길로 날 일으켜주던 그대 있음에
아. 반갑습니다.
나 불길 속을 걸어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연두가 왜?
그 어떤 것도 세상 무엇도 당신의 앞에선 빛을 잃죠. 이 우주 안에 단 하나 내게 그 품속은
왜 욕을 해, 이 새끼야. 어.
You are wonderful to me.
미쳤다고? 왜, 뭐 하는데?
You are beautiful.
보면 안다고?
이 세상 모두가 날 등지고 버려둔 시간 속에도 늘 똑같은 손길로 날 일으켜주던 그대 있음에 난 불길 속을 걸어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어린애처럼.
것도 세상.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여러분.
오, 다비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저 자신감 뭐냐 꼴 맞네.
여러분, 학습 왔는데 제가 지금 화장실이 너무 급해서 죄송합니다. 화장실 좀 얼른 다녀오겠습니다.
뭐하냐 얘? 신입 역캠 연둘?
물음표.
아침에 눈을 뜨면 네 생각이 나. 창밖을 바라보다 네 생각이 나.
이 새끼 뭐 바이러스 걸렸나 뭐야? 왜 이래?
그렇게 멍하니 또 하루가 흘러가. 너도 날 가끔씩은 떠올릴까. 네 생각이 나. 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걸 익숙한 향기로 너에게 물들어.
야, 나도 지금 당황스러워 얘들아. 니네 뭐야 얘 왜 이래? 뭔데 갑자기 왜 이러는데?
화초에 꽃이 피어 네 생각이 나. 예쁜 걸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나.
2시간 넘게 봤다고? 아, NS파 들어간다고?
취향은 아니지만 네가 좋아하는 그 노래만 하루 종일 흥얼거려. 네 생각에 나. 사랑이 내게도 찾아왔나 봐.
남순이가 예쁘게 하고 있으면은 NS파 고민해본다 했다고? 정신 못 차렸네. 씨발 남순이가 야 너를 비키니에 검스에 방세를 다 하고 있다고?
어느새 내 주변의 모든 건 처음 보는 색으로 내 맘처럼 피어나. 푸르던 하늘에 무지개 빛이 나. 갈라진 골목길도 모네의
제가 지금 키세스 리액션을 보고 왔는데 여심을 사로잡는 원조 키세스 리액션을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아, 방송 키자마자 족같네 기분이. 아, 야, 기가 안 차. 야, 기도 안 차서 야, 말이 안 나와, 말이 안 나와.
네 생각이 나. 커피를 마시다가 네 생각이 나. 이렇게 변한 나를 내가 봐도 참 웃기만 하지만 어쩔 수 없나 봐. 온종일 바보처럼 네 생각이 나. 네 생각이 나. 네 생각이 나.
견과류, 견과류.
여러분, 학수 오빠 갔나요? 학수 오빠 갔나요?
디코 들어와.
아, 열받게 하네. 아, 뒤지기 싫으면 캠 켜라. 뒤지.
학수 오빠가 디코를 불러서 일단은 디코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NS 림큼지님 별풍선 21개 감사합니다. 이거지 키읔.
안녕하세요, 학수 오빠.
물음표.
여보세요?
네, 오빠.
너 오빠 하면 뒤진다.
아, 왜요?
<laughs>
오빠도 웃고 있는 것 같은데요?
연명.
오빠도 되게 웃음이 나시죠?
학수 오빠 왜 무슨 일이에요?
왜 그래?
네?
왜 그래?
저 사실 학수 오빠가 좋아할까봐 그 머리띠도 지금 하고 왔는데.
지랄하지 말고 왜 그래? 너 왜 그래? 왜 그래? 왜 무슨 뭐 왜 그러는데?
어, 오늘 이제 첫 역캠 데뷔 하려고 마음 먹었거든요. NS파에서 이제 좀 비주얼도 좋아야 된다고 해서 되게 지금 노력해서 용기 내서 방송 킨 거예요, 오빠.
어, 어. 오빠 하면 죽여버린다고 했다. 오빠 하지 마.
그러면 저희 합방하는 건가요, 학수 오빠?
하, 너 뒤진다 진짜. 하지 마. 하지 하지 마!
학수 오빠 코카인 드실래요?
하지 말라 했다. 하지 마. 나 정신 잃을 것 같으니까.
저는 솔직히 아, 그러면 디코를 왜 부르셨나요?
하지 마! <laughs> 어,
학수 오빠가 이렇게 따로 부른 게 처음이라서 되게 지금 기분이 좋은데? 학수 오빠?
오빠 하지 말고.
네.
너 오늘 마지막 날이지 이거.
네?
너 내일부터 막 엮임 계속 하고 할 거 아니지?
아, 오늘 이제 NS파 남순 오빠가 보러 와주신다고 하셔가지고 킨 거고 아마 NS파에서 떨어지게 되면 BJ 연두를 그만하게 될 것 같아요.
어, 어,
은퇴할 것 같아요. 오빠도 되게 걱정돼서 와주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감사해요.
어. 아니야, 아니, 걱정이 아니라, 걱정이 아니라, 이걸 안 말리면 내가 죽을 것 같아서.
네.
음. 너, 너 설마 뭐 샵 갔다 왔니?
네? 저 어제 다녀왔어요. 머리도 역캠처럼 좀 예쁘게 하고 왔는데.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겠는데,
네.
나 오늘까지만 해, 알겠지?
그럼 오늘까지 오빠라고 불러도 되는 거예요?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부르지 말라고. 닭살 돋으니까. 하지 마. 나, 부르질 마, 나한테. 알겠어? 부르지 마, 나를. 학수, 차라리 학수님이라고 불러. 그리고 그 머리카락 잡으면 쥐어, 가위로 잘라버린다. 하지 마. 그 손바닥 꼭 빌빌 꼬는 거, 그거.
아,
하지 마. 귀 넘기지 마!
왜 이렇게
하지 말라고. 여자인 척.
왜 이렇게 저한테 엄격하세요?
어?
왜 저한테만 그렇게 엄격하세요?
하지마, 하지마, 알겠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하지마.
다른 언니들한테는 잘해주시면서 항상 저한테는 이렇게 모진 말만 하시고.
내가 무슨 거짓말을 했는데?
제가 거짓말이요?
내가 뭘 했다고?
아니, 다른 언니들한테는 잘해주면서 저한테는 굉장히 모질게 대하셨잖아요.
지랄하지 마, 지랄. 모질게.
네.
난 모질게 대한 적이 없어.
모질게 대하셨어요. 저희 회식 때도 제가 옆자리에 앉아서 저는 저희 시청자 오빠분들이 이제 학수 오빠 복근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너무 궁금했어서 그냥 친해져 볼 겸 학수 교수님 복근 있으세요? 물어봤는데 아니 하고 자리 피하셨잖아요. 그리고 다시 제 옆자리 안 돌아오셨잖아요.
한 번만 더 나한테 오빠 오빠 하면 한 번 하지 마. 알겠어? 대답해. 하지 마. 대답해.
학수 오빠 미워. 진짜 미워.
야! 뒤질래 진짜. 하지 말라 했다 내가 진짜. 한번 하지 마라. 진짜 혓바닥 꼬마.
싫어. 싫어.
뭐?
그럼 오빠 오빠지. 학수 오빠는 좋아하는 여자한테 못되게 구는 편이세요?
아니? 난 싫어하는 여자한테 존나 못되게 하지 마! 그러니까 하지 말라고. 닭살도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해도 나한테는 하지 말라고. 나 꼴 보기 싫으니까.
원래 싫어했으면서.
다른 사람한테는 알아도 나한테는 하지 말라고.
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졌다.
역캠을 하더라도 나한테는 하지 말겠지. 저기 후군장 맞네. 저기 운장이 오빠라고 해. 알겠어?
운장 오빠 해요. 아무튼 학수 오빠 저한테 선 그으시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디코로까지 와서 저한테 모질게 대하시는 거 보면
에이스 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더 이상 저를 보고 싶지 않으신 건가요?
왜 우리 귀엽고 사랑스러운 연두 울리는 거냐.
존나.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내가 졌다. 내가 졌다. 씨발 못하겠다. 얘 왜 이러는 거야 진짜 갑자기.
찬바람이 불어오네요. 그대 날 떠나가던 그 밤처럼
감사합니다. 오늘 역캠 첫 데뷔했는데 그 많은 오빠분들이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제가 너무 기뻐해요.
지금 왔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어이 학시 이걸 못 참아.
아, 머리 아파. 아. 윤유림 뒤진다. 하지 마라. 나 왜 이렇게 오빠 소리가 듣기가 싫냐. 꼴 보기 싫다. 아, 가뜩이나 사람이 존나 싫은데 정이 확 떨어졌어.
그러니까요. 원래 학수 오빠도 제 방송 진짜 안 오시는데 이렇게 와주시는 거 보니까 그래도 제 데뷔를 축하해 주려고 하시는 거 아닐까요?
윤유림 어서 와라.
공장 오빠 오셨으니까 다시 한번 공지 드릴게요.
뭐 할 거냐고?
제가 오늘 첫 역캠
몰라, 나 지금 방송 지금 켰어, 나.
지금 왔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데뷔한 BJ 연둘이고요.
류하가 하면 그냥 있더니.
그리고 제가 평소에 팬이었던 남순 오빠가 NS파를 한다 그래서 몇 가지 여쭤봤더니 예쁘게 하고 좀 기다리고 있으면 보러 와주신다고 하셔서 그래서 오늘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머리 아파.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다들 질차 팬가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하지 말라고, 씨발. 진짜 꼴 보기 싫으니까.
그리고 오늘 데뷔하고 데뷔했는데
어! 어!
혹시라도 제가 이제 어떻게 되던 간에
하가하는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뭔 디제잉 하냐 케이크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BJ 연둘로 두 번째 방송하러 올 거예요.
어떻게 되던 간에 지랄하네.
오늘 오빠분들이 많은 후원, 많은 관심 주셔서 제가 좀 더 용기를 얻고 다음 방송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뚜두등장 오빠, 계란탁 오빠?
아, 계란을 던지고 싶다.
계란탁 오빠, 우회우회행 오빠, 팬가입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NS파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학수야 기계를 만들랬더니 괴물을 만들어놨냐.
알림 설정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 오빠가 또
춤 내놔 시볼레이셔나.
괴물이 되긴 했네.
리액션을.
아,
제가 그러면
몸이 뜨겁다. 몸이 뜨거워.
여태까지 벼르고 벼렀던 코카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 오빠 고마워요. 지금 850명 오빠분들 마음을 설레게 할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알림 설정 오빠.
알림 설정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도망갈게요.
아, 알림 설정 오빠 또 부끄러워서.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진짜 다 나가시네.
10억짜리 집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우선은 여러분,
뭔가 흐뭇하면서 조칸네 흐조하다.
클립이나 이런 거 다 금지고요. 오늘 일회성 컨텐츠이기 때문에 다시 보기는 없습니다. 코카인 댄스 열심히 춰보도록 할게요.
오리요? 오리 뭐 하는데?
매니저 오빠들, 혹시라도 클립 따거나 하는 분들 계시면 바로바로 블랙 해주시면 돼요.
게임할 사람 찾는다고?
그러면 바로 코카인 댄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러면 얘 역캠 하려고 뒤에 이 크로마키 배경도 준비하고 한 거야?
재밌게 시청해주시는 오빠들 정말 감사드리고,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또 감사드리고, 재밌게 시청하고 계시다면 팬가입 질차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코카인 리액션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씨발 커닥이나 하라고. 커닥이나. 왜 씨발 안 하던 짓을 하냐고. 저거 할머니 옷이냐고? <laughs> 야, 자기 딴에는 자기가 가진 옷 중에 제일 예쁜 옷 준비한 걸 거 아니야. 아니, 집에 있는 옷 제일 예쁜 거 꺼낸 걸 거 아니야. 아, 존나 웃기네, 이씨. 당근에서 샀다고? 아, 진짜?
아, 아나 언니, 네, 코카인 알림 설정 오빠가 리액션 부탁하셔서 코카인 춤 추려고요. 시작하겠습니다.
무, 자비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학수 보고 있다 화이팅.
아, 교수님, 아, 학수 오빠도 보고 있어요? 학수 오빠는 저 싫은 척 하면서 다 볼 건 다 보시네.
아우.
여러분, 지금 소리가 조금 안 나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오빠들.
여기까지 못 보겠다. 아 진짜 이제 더 이상 못 보겠다 얘들아. 야 볼 사람들은 절로 가라. 못 보겠다. 야 볼 사람들은 절로 가라. 나는 얘들아 난 졌어. 아 나는 졌어 진짜 미안하다 얘들아. 아 난 더 이상 못 보겠다. 아 씨발 게임이나 해야지. 아.